고마이누는 일본 민속에서 유래한 전설적인 생명체로 사자와 유사한 외모에 개의 특징을 겸비한 침묵의 수호자들입니다. 이들은 사찰, 신사, 심지어 가정의 문을 지키며 악을 물리치고 행운을 끌어들입니다. 고마이누의 기원은 고대 중국으로 거슬러 올라가지만 일본에서 그들의 영적 고향을 찾아 일본 문화와 신앙의 상징으로 자리 잡았습니다. 고마이누 세계로의 흥미진진한 여정에 동참하여 그들의 전설, 상징성, 그리고 신성한 장소를 보호하고 조화를 유지하는 데 있어 중요한 역할을 탐구해 보세요. 고마이누의 일본으로의 눈부신 여정은 1000년 전 중국에서 시작되었습니다. 중국에서 이들은 시시, 시지 또는 사자로 알려졌으며 화려한 갈기와 강력한 포효를 가진 장엄한 존재로 황궁과 신성한 사찰뿐만 아니라 조상과 사회 주요 인물들의 무덤을 보호하는 신성한 수호자로 숭배받았습니다. 그들의 존재는 존경과 두려움을 불러일으키며 악령과 부정적인 에너지가 조화와 균형을 위협하지 못하도록 했습니다. 불교가 아시아 전역으로 확산되면서 보호와 지혜의 상징인 시시는 전설적인 실크로드를 따라 광대한 사막, 웅장한 산맥, 활기찬 도시를 거쳐 여행했습니다. 그들은 처음 한국에 도착하여 현지 전통과 융합되었고 이후 나라시대 707-94년 동안 불교 승려와 상인들에 의해 일본 열도로 전해졌습니다. 시시는 일본에서 새로운 고향과 정체성을 찾았습니다. 원래의 발음 시시는 고마이누로 조정되었으며 이는 사자개를 의미하며 이 전설적인 생명체의 외모에 있는 고양이와 개의 독특한 융합을 반영합니다. 일본의 고마이누는 튼튼한 체형, 다양한 표정 등 독특한 특징을 발전시켰으며 원래의 중국 사자와는 차별화된 상징성을 가지게 되었습니다. 고마이누가 일본에서 빠르게 받아들여진 이유는 단순히 그들의 보호 능력에 대한 믿음 때문만이 아니라 당시 일본에서 점점 인기를 얻고 있던 불교와의 연관성 때문이었습니다. 고마이누는 이제 불교 사찰, 신토 신사, 심지어 가정의 문지기로 간주되었으며 악령, 불운, 그리고 평화와 번영을 방해할 수 있는 부정적인 에너지를 막아주는 존재로 여겨졌습니다. 이 신화적인 생명체는 조화와 안정성을 위협하는 악, 불운, 해로운 영향을 몰아내는 신성한 수호자로 간주되었습니다. 그들의 위엄 있는 존재감과 날카로운 눈빛은 존경과 경외심을 불러일으킵니다. 일본 문화에서 이원성은 근본적인 개념이며 고마이누는 이 개념을 능숙하게 구현합니다. 이들은 거의 항상 서로 다른 형태를 가진 한 쌍으로 나타나며 한 마리는 영원히 포효하는 입을 벌린 상태이고 다른 한 마리는 조용히 감시하며 입을 다문 상태입니다.
이 상징적인 표현은 깊은 철학적, 영적 개념을 기반으로 한 여러 가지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입을 벌린 고마이누는 시작, 창조, 생명, 그리고 숨을 내쉬는 것을 상징합니다. 이는 우주를 창조한 원초적인 소리, 모든 생명체에 생명을 불어넣은 신성한 숨결을 묘사합니다. 이는 성장, 행동, 변화를 이끄는 활발하고 확장적인 양양의 에너지를 나타냅니다. 입을 다문 고마이누는 끝, 완성, 죽음, 그리고 숨을 들이마시는 것을 상징합니다. 이는 영원한 침묵 이전의 마지막 숨결, 원초적 공허로의 회귀를 나타냅니다. 이는 내성, 성찰, 내적 평화를 키우는 수용적이고 내향적인 음인의 에너지를 상징합니다. 이 두 가지를 함께 보면 우주의 숨결, 모든 것을 관통하는 에너지의 꾸준한 흐름을 상징합니다. 이들은 존재에 내재된 이원성, 반대의 상호 의존성, 그리고 조화를 이루기 위한 균형의 필요성을 상징합니다. 두 고마이누는 모두 수호자이지만 각각 보호에 있어 특정한 역할을 수행합니다. 입을 벌린 고마이누는 더 공격적이고 과감한 존재로 강력한 포효로 악령과 부정적인 에너지를 몰아냅니다. 반면 입을 다문 고마이누는 더 사색적이고 평온하며 침묵과 경계로 신성한 공간을 보호합니다. 고마이누는 신토의 태양신 아마테라스에 의해 빚어졌다는 전설이 전해집니다. 세상의 안전을 걱정하던 아마테라스는 고마이누를 점토로 빚고 신성한 숨결로 그들에게 생명을 불어넣었다고 합니다. 또 다른 유명한 전설에 따르면 고마이누가 한 마을을 괴롭히던 사악한 용에 맞섰다고 합니다. 고마이누는 두려움 없이 용과 용감하게 싸워 마을 사람들을 구하고 그 지역에 평화를 되찾았습니다. 이 전설은 고마이누가 어떠한 위협에도 맞서 사람들의 안전과 복지를 보호할 준비가 되어 있는 두려움 없는 수호자로서의 역할을 강조합니다. 또 하나의 열정적인 전설은 고마이누와 사랑에 빠진 공주의 이야기입니다. 그들의 본성이 다름에도 불구하고 그들의 사랑은 순수하고 진실했습니다. 공주에 대한 평생의 헌신으로 고마이누는 그녀를 모든 위험으로부터 보호하고 그녀의 행복을 지키기로 맹세했습니다. 이 전설은 사랑하는 사람들을 보호할 준비가 항상 되어 있는 고마이누의 충성과 헌신을 강조합니다. 고마이누는 불교 사찰과 신토 신사 입구에서 경계하는 수호자로 자주 볼 수 있습니다. 그들의 임무는 신성한 공간을 악한 영향으로부터 보호하고 긍정적인 에너지와 순수한 의도만이 그곳에 들어갈 수 있도록 보장하는 것입니다.
코마이누는 악령, 악마, 그리고 신자들의 평화와 고요를 방해하려는 다른 해로운 존재들을 쫓아내는 것으로 여겨집니다. 신성한 장소를 보호하는 것 외에도 코마이누는 주거지 입구에서도 발견되어 가족과 가정을 불행과 부정적인 에너지로부터 보호합니다. 코마이누는 가정의 행운, 번영, 조화를 가져다주며 거주자의 복지와 안전을 보장한다고 여겨집니다. 일부 회사와 사업체에서는 코마이누를 입구나 전략적 위치에 배치하여 도난, 횡령, 기타 어려움으로부터 사업장을 보호합니다. 코마이누는 나쁜 운, 질병, 사고를 막아줄 수 있는 강력한 보호 부적으로 여겨집니다. 그들의 모습은 종종 부적, 탈리스만 및 기타 보호 물품에 사용되어 사람들이 행운을 가져오고 부정적인 에너지를 막는 데 사용됩니다. 코마이누는 사찰과 가정의 침묵의 수호자일 뿐만 아니라 일본 축제와 행사에도 적극적으로 참여하여 그들의 위엄 있는 존재감과 보호 에너지가 악을 물리치고 행운을 끌어들이며 지역사회를 축복하는 데 사용됩니다. 사자춤으로 알려진 시시마이는 코마이누와 관련된 가장 잘 알려진 축제 중 하나입니다. 이 오랜 전통에서 화려한 사자 의상을 입은 무용수들이 음악과 드럼 연주에 맞춰 활기찬 행렬로 거리를 행진합니다. 사자춤은 지역을 정화하고 악령을 쫓아내며 지역사회의 번영을 가져오는 방법입니다. 새해 첫 신사 방문인 하츠모우데 동안 코마이누는 신자들을 보호하고 새해의 행운을 가져다 주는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사람들은 종종 코마이누를 만지거나 그들에게 공물을 바치며 미래를 위한 축복과 보호를 구합니다. 최근 몇 년 동안 코마이누 문신의 인기가 일본뿐만 아니라 세계 다른 지역에서도 증가하고 있습니다. 이는 일본 문화와의 연결, 보호하는 힘에 대한 믿음, 또는 단순히 이 전설적인 생명체의 미학적 아름다움을 즐기려는 사람들에게 어필하고 있습니다. 코마이누는 수세기 동안 일본 문화에 깊이 뿌리내렸으며 단순한 석상 이상입니다. 이들은 일본인들에게 깊은 문화적, 영적 의미를 지닌 강력한 상징입니다. 문신, 부적 또는 사찰 수호자든 간에 코마이누는 사람들에게 영감을 주고 보호를 제공하며 강인함, 용기, 그리고 조화를 추구하는 메시지를 전달하며 계속해서 사람들에게 의미 있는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돕고 있습니다.